궁금한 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
네.
형사랑 조폭이랑 진짜 한 끗 차라는 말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
아, 괜찮아요. 어, 맞아요. 뭐, 제 학교 출신들 같은 경우에 지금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서진 룸사롱 사건 같은 경우는 다 우리 학교
아, 그게 진짜 그래요?
아,
출신들이고, 지금은 이제 뭐 많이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유도대라고 해서 그 가는 종류가 학교 선생님, 체육, 뭐 공무원, 나머지는 건달로.
아, 건달 생활.
어, 그럼
그래서 뭐 마주치기도 많이 마주쳤어요. 내가 이제 현직에 있을 때 뭐 잡으러 갔는데 뭐 거기에 조직에 뭐 있는 애도 있었고, 뭐 그런 경우에는 공과사는 구분해야 되니까.
아,
그 서진 룸사롱 사건 알아? 지금 얘기 말씀 중에 나온다.
저는 잘 몰라요.
몰라?
네.
아니, 서진 룸사롱 사건이 그 엄청난 사건이었잖아요, 그 시절 때.
그, 그렇죠. 그때 이제 네 명, 다섯 명 죽었으니까.
아, 어마무시하다.
그때 이제 그 청량리 만보파 애들 이제 그 행동대장하고 걔들이 이제 칼 맞아서 죽었고.
어, 그거는 지금 봐도 엄청 충격적인 일이에요.
걔들 그래서 다 사형 당했어요.
아, 사형당했어요?
내가 아는 뭐 친하게 지냈던 선배도 있었고.
거기 저도 사형당한 걸로 아는데 뭐 나왔다는 분도 있고 뭐.
한 명.
아, 그래요?
그게 이제 막내. 막내가 직접적으로 이제 거기서 그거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좀 그러니까 비하인드는 좀 있다는 거.
아, 대표님 그러면 솔직한 대답 해주셔야 돼요.
네.
뭐 조폭들 다 좀 무섭긴 하잖아요.
아, 그럼요.
어, 실제 현역 생활 하실 때 무서웠었나요? 이렇게 맞닥뜨리기 전이라든가 어떤 잡으러 갈 때?
맞닥뜨리기 전에는 긴장이 되는 것 같아. 근데 막상 부닥치면 어차피 뭐 내가 안 죽으려면 쟤를 죽여야 되니까.
아, 어, 예. 아,
아, 근데 아, 죽일 수는 없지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죽이면 공무원인데 내가.
아.
이거는 패스.
파이터들도 그래요. 시합 전에 누구나 긴장하고 사람은 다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긴장도 하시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.
그럼요. 당연히 긴장은 안 할 수는 없죠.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더 좀 조심이라고 해야 될까?
어, 어,
긴장을 더 많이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연기돼 있을 때 어디 조직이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. 애들 이제 숙소를 갔다가 우리가 이제 덮치러 가기로 했었는데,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숙소에 있는 애들이 우리가 이제 얘기 제보를 받기로는 많아야 삼십 명이다 그렇게 제보를 받았어요.
어, 그것도 엄청난 건데 삼십 명.
아니 그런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싸우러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압을 해가지고 검거를 하는 거다 보니까 보통 두 배에서 세 배가 인원이 가요.
음, 빨리 제압을.
그래야지만 안 다치기도 하고 불상사를 최대한 예방을 할 수가 있으니까. 한 육십, 칠십 명 그러면 가면 되지 않겠냐 했는데 형사들이 뭐 이 사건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져가지고 우리도 인원이 한 삼십 명이 채 안 됐던 걸로 알아요.
와.
일 대일 정도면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이제 간 거예요. 갔는데 뭐 삼십 명이 아니라 한 사오십 명 정도 있었던 걸로 알아요. <laughs> 인원이 우리보다 더 초과가 됐어. 어쨌든 현장에 들어갔으니까 잡아야 되고, 그런 와중에 뭐 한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손도끼 그거에 이제 귀가 날아간 친구도 있었고,
그때 막 저항을 해요, 실제로?
걔들도 우리가 경찰인 줄 모르는 거지. 걔들 못지않게 다 연장 갖고 다 들어가가지고 뭐 야구방망이 들고 가서 조지러 가니까 어저 딴파에서 왔나 그래가지고 지네 조지러 온 줄 알고.
어, 다 포수들이 있으니까, 어, 그러니까 서로 또 그냥 그 진짜 완전 전쟁터네요, 그냥. 누가 뭐 죽을 수도 있는 막 그냥.
아, 그렇죠. 뭐 하여튼 그렇게 좀 여러 친구가 좀 다치기도 하고 해서 나도 뭐 살짝 뭐 스치기도 했지만
어딜 스쳤다는 거예요?
대한적이 살짝 이제 저기
아니, 뭐 너무 쉽게 이렇게 하셔서 뭐.
뭐 칼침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내가 눈으로 근데 봤어요. 회칼이 들어오는 거를 나는 이제 피한다고 피했는데 덜 피했는가 봐.
예. 예.
분명히 들어왔는데 나올 때 보니까 뺐는데 기름 떠가지고 나, 칼에 그 기름 떠가지고 나온 거는 내가 봤어. 나중에 피가 나오더라고.
편하게 <laughs> 얘기하시는데 뭐 칼에 기름이 껴있고 이 뭐 들어갔다 나왔다 뭐 인사 왔다 칼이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들려가지고, 그러니까 건달이 칼을 찔른 거네요, 지금 배로.
예. 네. 그렇죠.
아니, 이건 저도 궁금사항이라서 그런데 칼이 맞을 때 그 기분이 어떨까요? 좀 죄송하지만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.
글쎄요, 뭐 긴장을 해서 그런지 뭐 그거 잘 느낌 자체를 만약에 얘기한다면 약간 그 화한 느낌?
예. 예. 민트 박하향 뭐 그런.
샤, 예. 뭐 그런 느낌.
아, 아니 근데 제가 웃으면 안 되는 파스도 아니고 구멍이 난 게.
파스도 아니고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돼? 뭐 기분 나쁘고 뭐 이런 거에 아니라 민트 느낌인지 뭔지 하여튼 그렇고, 나중에 이제 제압하고 수갑 채우고 이제 저기 하고 나서 피 나오는 걸 이제 알았고, 어, 그거 봐서 뭐,
아, 어, 예. 어, 옆, 옆구리. 뭐 실례겠지만 좀 보여주실 수는 없죠.
아이, 보여주, 창피하게.
아니, 살짝 뭐 어떤 틈이라도.
아니, 지금 배 나와가지고 이제는 쑥스러워.
아.